자, 네, 안녕하세요. 아키텍처입니다. 오늘은 쿠키런 돈 벌기 단거리 최강 돈 벌기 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잠깐만. 자, 노래는 이거면 됐죠? 자, 돈을 벌어야죠. 잠깐만요. 해, 해볼게요. 자. 아, 이거 왜 뽑냐? 참. 아, 아, 아씨. 아, 이거 왜 하냐, 진짜. 아, 돌아, 진짜. 이렇게 세팅해주고요. 보물은 이거랑, 지금은 자석 능력 발동이 떠서 그런데 원래 깃털 껴주시면 되고, 저는 코인 추가 보물 낄 거예요. 해봅시다. 아, 이게 아니고 이거 껴주세요. 출발. 자, 선달로만 할 거예요. 박아야 되는데 안전하게 박아주세요. 박다가 빠지지 마세요. 못 박고 있는데. 박아, 박아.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해, 해, 해볼게요.
어? 젠장. 자, 됐어요. 아닌가? 안 됐나? 그래요. 왕보탐 가주세요. 보물은 네, 이렇게
어젯밤에 내가 했던 얘기 전부 다 기억나지.
이것만 해주고,
우리만 가면 다들 준비를 하던 가게. 너와 나 둘만 남은 다음에 전람회의 노래처럼
자, 이, 이제 그만해줍시다. 과연 얼마 벌었을까요?
크게 털어놨잖아 고백.
자, 만 천 원 정도 벌립니다. 이게 단거리 최고 조합이에요.
조명 때문에 한.
이게 진짜 단거리 중에서 돈이 제일 많이 벌려요. 어떻게 만 천 원이 벌리나요? 너의 그 한마디만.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겠고요. 다음 시간에 뵙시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아, 아키텍처였고요. 자, 끝.